로드 앰퍼샌드 라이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차세대 전투 개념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최신 FASFS 탱크 드론 파이터 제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FASFS는 기존의 전차 개념을 뛰어넘어 무인 기술과 인공지능을 결합한 미래형 전투 플랫폼으로 구상되고 있으며, 지상 전투의 강력한 화력과 드론 전투기의 기동성을 동시에 갖춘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 시스템은 완전 무인 또는 원격 조종 방식으로 운용되는 것을 목표로 하며, 전장에서 병사의 직접적인 위험 노출을 최소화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FASFS는 고강도 복합 장갑과 능동 방어 시스템을 기반으로 강력한 생존성을 확보하면서도 최신 센서와 네트워크 기술을 통해 전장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전투 알고리즘은 레이더, 적외선, 광학 센서, 전자전 정보를 통합해 하나의 전술 상황도로 만들어주며, 이를 통해 목표 식별과 공격 결정을 기존보다 훨씬 빠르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FASFS의 드론 파이터 기능은 정찰, 표적 타격, 공중 지원 임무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도록 구상되어 있어 지상에서 이동하면서도 공중 전력을 활용하는 새로운 전투 방식을 제시합니다. 이는 전차가 지형에 의해 제한받던 기존 한계를 극복하고 복합전장에서 유연한 작전 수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현대 전쟁에서 전자전과 네트워크 중심 전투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 만큼 FASFS는 통신교란 상황에서도 임무를 지속할 수 있는 자율 운용 능력을 핵심 요소로 삼고 있습니다. 전략적인 관점에서 볼 때 이러한 탱크 드론 파이터 제트 개념은 미래 전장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존재라 할 수 있습니다. 인력 손실을 줄이면서도 전투 효율을 극대화하고 하나의 플랫폼으로 정찰과 공격, 방어를 모두 수행할 수 있다는 점은 군사 작전의 패러다임을 바꿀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아직 많은 부분이 개념 단계에 머물러 있지만 FASFS가 보여주는 비전은 인공지능, 로봇공학, 첨단 소재 기술이 결합된 미래 무기 체계의 모습을 분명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만약 이 시스템이 실제 전력화된다면 지상과 공중의 경계를 허무는 완전히 새로운 전투 방식이 현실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로드 앰퍼샌드 라이즈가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싶은 FASFS 탱크 드론 파이터 제트의 미래이며, 앞으로 이러한 기술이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계속해서 함께 지켜보겠습니다.